이란의 기습적인 선박 나포로 인해 우리 정부에서 긴급 파견했던 청해부대가 철수하였습니다. 지난 18일 외교 소식통에서 전해진 바에 따르면 이란이 지속적으로 청해부대 철수를 요구하자 우리 정부는 이것을 수용하여 청해부대를 호르무즈 해협 바깥 해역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우리 군함이 이란 인근 해역에서 작전을 하는 게 오히려 이란을 불필요하게 자극할 수도 있다는 판단 때문이었는데요. 협상을 앞두고 이란에 우호적인 신호를 보내기 위한 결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TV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우리 당국은 현지에 청해부대를 파견하여 인근 연합해군사령부를 비롯한 주요 국제기구들과 공조하고 있었는데 급파직후 이란 정부는 줄곧 불쾌감만을 드러내왔습니다. 심지어 지난 14일에는 보란듯이 대규모 군사훈련을 강행하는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걸프 해역 남동부에서 진행된 이 훈련은 이란 해군이 보유한 가장 큰 함정인 마크란함이 동원되었고 해상에 있는 작은 표적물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모습도 보여 이란을 건드리는 세력은 단숨에 없애버릴 수도 있다는 마치 북한과도 같은 무력 시위를 방불케 하였습니다. 심지어 우리 선박을 나포한 이란 혁명수비대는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는 발표도 했습니다. 이란 중앙사막의 지하기지에서 발사된 탄도미사일 여러 발이 1800km 거리의 인도양 북부에 있는 가상의 적대적 선박 표적에 정확히 타격했다 홍보했습니다. 미국의 AP통신 등에서는 이란의 움직임이 이번에 새로 출범하는 바이든 정부를 향한 기선제압이라 평하였지만 현재 우리 국민이 나포되어 있는 한국의 입장에서는 움직임에 더욱 신중함을 요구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물론 청해부대가 과거 여명작전 등 성공적인 작전을 수행한 경력이 있긴 하지만 그때는 일개 해적에 불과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일국의 군대를 상대로 압박을 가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우리 당국에서는 조금 더 외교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청해부대를 한 발 물리는 작전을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미국에서 전해진 한 가지 소식은 현재 한국과 이란 사이의 긴장관계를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전개시킬 수도 있다는 기대를 불러 모읍니다. 최근 바이든 당선인이 차기 미 대통령으로 확정되자 바이든은 차기 행정부의 수장들을 하나둘 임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정보부처 중 하나로 제2차 세계대전 때 가장 큰 활약을 한 부처인 전략사무국 OSS를 전신으로 하는 미 중앙정보국 CIA에도 역시 바이든은 새로운 수장을 임명했는데요. 영국의 이코노미스트가 말하길 외교 정책의 거인으로 평가되는 윌리엄 번스였습니다. 윌리엄 번스는 미 국무부에서 33년간 근무한 베테랑 외교관입니다. 그는 오바마 행정부 시절 국무부 부장관을 지내고 2014년 은퇴한 뒤 카네기 국제평화기금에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2015년 이란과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협정을 맺은 이란 핵합의를 이끌어낼 때 가장 큰 활약을 한 협상가로 유명합니다. 바이든은 이러한 그를 높이 놨기에 번스가 CIA 국장이 되면 앞으로 이란과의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것이죠. 그런데 윌리엄 번스는 한국과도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현재 이란이 한국에게 적대적 태도를 드러내는 근본적인 원인은 한국의 은행에 동결된 원유 자금 때문입니다. 원래 미국의 이란 제재로 인해 이란과의 거래에서 달러화는 사용될 수 없습니다. 2010년 당시 수많은 국가들이 이란 석유를 구매할 수 없게 됐죠. 이란으로부터 수입하는 석유에 크게 의존하는 한국 역시 느닷없는 위기에 봉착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010년 8월 24일 천영우 당시 외교부 2차관은 미국을 설득하기 위해 워싱턴 DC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우리의 입장을 설명하여 미국의 제재 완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때 그를 워싱턴 DC에서 맞이했던 인물이 윌리엄 번스였습니다. 당시 미 국무부 차관이었던 윌리엄 번스는 한국의 곤란한 상황을 모두 이해한다는 발언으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천영우 전 차관은 당시를 회상하며 번스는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할 줄 아는 최고의 외교관이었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경제 규모가 작은 국가의 인물이 선진국에 가면 선진국의 고위직들은 이들을 알게 모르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번스는 서로 이견이 있더라도 상대를 배려하는 모습이 돋보였다. 인품과 실력을 두루 갖춰 그 어떤 것보다도 외교적 합의를 찾는 데만 몰두하는 인물이었다. 이렇게 다소 온화한 분위기 속에서 장기간의 대화가 오가자 한국 측에서는 순간 기가 막힌 묘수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승인하에 달러로 원유 대금을 결제하는 대신 원화로 원유 대금을 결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죠. 이란은행이 한국의 은행에 계좌를 만들면 우리가 그곳에 원유 대금을 입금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러면 달러를 통하지 않고도 이란에게 대금을 줄 수 있으니 미국은 명분도 챙길 수 있고 한국과 이란은 이전처럼 정상적인 거래를 할 수 있는 묘수였습니다. 번스는 이러한 한국의 묘수에 크게 감탄하며 이를 긍정적으로 검토해보겠다는 답변을 했고 얼마 후 한국은 미국의 승인 아래 이란에게 원화로 대금을 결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 방법마저 틀어막기 전까지는 말이죠. 번스는 일을 할 때 항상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모든 악기가 함께 조화를 이루도록 신경을 쓰듯이 외교관 역시 미국이 내놓을 수 있는 모든 재능을 활용한다. 소프트 파워부터 문화, 공공외교 그리고 정보 수집까지 모든 재능이 그에 해당한다 라는 말을 되뇌입니다. 때문에 현재까지 최악으로 치닫고 있던 미국과 이란의 관계, 그리고 그 사이에서 새우등 터지고 있는 한국 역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는 한국 외교부 내에서도 정통 외교관 중에서 베스트 진보와 보수를 떠나 두루 중용될 수 있는 실력과 품성 겸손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으로 누구에게나 호감을 주는 대단히 매력적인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비단 이번 이란 문제뿐만 아니더라도 앞으로 한국과 미국의 외교 관계를 전개하는 데 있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공생 방안을 추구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란의 만행에 대해 손 놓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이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오랜 기간 나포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란은 우리 정부와 대화의 물꼬를 트기는 커녕 군사훈련을 통한 위협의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우리의 대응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최근 전 세계의 군사력을 비교하는 지표인 글로벌 파이어파워 GFP 세계 군사력 랭킹에 따르면 2020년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6위로 랭크되었습니다. 미국이 1위, 러시아가 2위, 중국이 3위, 인도가 4위, 일본이 5위, 그리고 한국이 6위를 차지했죠. 작년까지만 해도 프랑스가 세계 5위에 있었으나 올해 순위가 급격하게 떨어짐으로써 한국의 계단이 한 단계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아무것도 안 하고 오른 것은 아닙니다. 불과 5년 전 2016년만 해도 한국의 군사력은 터키, 독일, 이탈리아보다도 뒤처진 세계 11위에 불과했습니다. 강대국들의 군사력 순위가 크게 변동되지 않은 5년 동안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5계단이나 상승해버린 것이죠. 미국의 여러가지 제재로 인해 제대로 된 무기 개발을 하지 못하는 상황치고는 상당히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세계 군사강국인 러시아, 중국, 인도, 일본이 근처에 있기에 한국은 전교 6등인데 반해서 5등이라는 샵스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때문에 아무리 미국의 제재가 있다 하더라도 최대한 그것을 피해 개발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다 개발하고 있죠. 한국전쟁의 서러움으로 병적인 집착을 보이는 호방역 차세대 한국의 방공을 책임질 KF-X 시스템, 현재도 추진 중인 핵잠수함 개발, 세계 최고의 벙커버스터로 평가되는 현무사 미사일 등이 그것입니다. 심지어 최근 이란이 한국의 군사적 위협을 보이자 이제 한국도 대륙 간탄도미사일을 개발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협정 아래 대륙 간탄도미사일이 현재로서는 불가능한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미 북한은 수차례 대륙 간탄도미사일을 쏘아올렸고 최근에는 핵잠수함 설계 연구 역시 끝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 랭크에는 반영되지 않는 비대칭 전력 핵무기를 갖고 있는 것 역시 우리에겐 큰 위협이죠. 이란 역시 탄도미사일을 무수히 많이 갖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라늄 실험 결과를 발표하며 더 많은 핵탄두를 보유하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아시아의 화약고 중심에 위치한 대한민국에게 군사력 limit가 걸린 것은 너무 비합리적이죠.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일 정도로 자금도 충분하고 수많은 무기를 세계에 수출할 정도로 군사기술력 역시 세계 최고 수준인 한국의 limit가 해제되면 미국의 안보에 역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 소련의 세력 확장을 견제한 미국이 일본의 군비 증강을 용인했듯이 말이죠. 때문에 더욱더 갈등의 골이 깊어가는 국제정세 속에서 미국이 현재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장 가까운 우방국 중 하나인 한국에게 채워놨던 무거운 모래주머니들을 풀어줘야 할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네티즌들의 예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2021년 바이든 정부가 출범함에 따라 국제관계가 어떻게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군사기밀TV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